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한 달에 어느 정도를 지출하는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엔 백만 원으로 한 달을 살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있었습니다. 공과금이나 아파트 관리비 같은 고정 지출이 적지 않았으니까요. 우선 저희는 가입되어 있던 보험을 모두 해약했습니다. 사실 냉정하게 잘 생각해보면 보험이 딱히 필요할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암보험, 종신보험, 주택화재보험 모두 해약하니 한 달 사십만 원 넘게 지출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고 보니 꽤 큰 지출이었습니다. 지금와 생각하니 잘한 결정이지 싶습니다. 거제도에 이사와 살면서 얻은 결론은 백만 원이면 둘이 충분히 살 수 있다입니다. 우선 저희는 기본적으로 해야 할 지출만 하기로 했습니다. 외식은 하지 않고 모든 음식은 집에서 만들어 먹습니다. 옷은 지금까지 사서 가지고 있는 걸로도 꽤나 오래 입을 수 있으니 지출에서 빠집니다. 영화와 책은 필요시 넷플릭스나 밀리의 서재 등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지출해야 할 부분이 하나하나 빠져 기본적인 지출만 남더라고요. 정리를 해보니 건강보험 칠만 원, 국민연금 둘이 합쳐 십팔만 원, 저희는 알뜰폰을 쓰고 있어 휴대폰비 둘이 합쳐 삼만 원, 아파트 관리비 평균 십사만 원, 가스비 사만 원, 티비와 인터넷 사용료 사만 오천 원, 생필품과 식비로 한 달에 사십만 원, 대략 한 달 구십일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매달 남는 구만 원은 일 년 두 번 나오는 재산세 약 십팔만 원과 자동차세 약 십오만 원을 나-, 내고 남는 건 사고 싶은 걸 사거나 여유 자금으로 통장에 넣어둡니다. 저는 이렇게 절약해 계획 짜가며 사는 게 적성에 맞는 건지 꽤 재밌습니다. 사고 싶고 갖고 싶은 걸 조금 참다가 여유가 생겼을 때 그것을 손에 넣는 행복감이 꽤 좋았습니다. 모르는 이가 보면 꽤 궁상맞아 보인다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희는 큰 부족함이 없이 재밌게 살고 있으니 만족스럽고 크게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